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어, 부흥회하고 많이들 피곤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걸 이기고 어, 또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신명근 집사님이 반주를 내가지고 한번 신선하게 예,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보니까 반주를 하네요. 어, 대단한 재능입니다. 예, 박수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 성경에 보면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일꾼으로 부르셨지 구경꾼 어, 또는 뭐 관람자로 부르신 적이 없어요. 전부 다 일꾼이죠. 바울 사도도 스스로를 규정하는 단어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나는 사도다, 아포스톨로스, 나는 종이다, 둘로스, 그 다음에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끄집어내요. 오늘 본문도 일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일꾼의 모습이 몇 가지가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난을 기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이십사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운다. 너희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모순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 괴로운 일은 기뻐할 수가 없어요. 괴로운데 어떻게 기뻐해요? 괴로운 일을 겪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책임전가하고 툴툴거리고 이게 이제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괴로움을 기뻐한대요. 근데 어떤 괴로움이냐? 죄를 짓고서 매를 맞아서 겪는 괴로움이 아니에요, 그죠? 베드로서의 말씀이죠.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근데 의를 행해요. 근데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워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리라. 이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달라요. 죄 때문에 괴로움을 겪으면서 버티는 거는 뭐 상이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쓸모가 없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 때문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일을 하는 것 때문에 기뻐한다. 고난당하고 감사한다. 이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죠. 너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여러분, 너희를 위해서 받는 괴로움이란 말은 성도를 세우기 위해서 수고하다가 따르는 어려움입니다. 만만치 않아요. 어, 목회를요, 사명이라고 생각하니까 행복하죠. 어, 저는 세상에 목회보다 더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애들 보고도 설득을 하는 거죠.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으면 말짱 꽝이지만, 그래도 인간적으로 두 놈 중에 하나 아니면 두 놈 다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저한테 있으니까, 야 얘들아, 목사님이 최고야. 목사님이.
의사들 중에 최고 의사는 치과 의사잖아요. 환자 오랫동안 수술하는 의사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기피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의과 대학에서도 난리거든요. 치과로 쏠리는 거예요. 근데 <laughs> 가장 인기 있는 치과 의사, 야, 평생 동안 남의 입속 들여다보는 거야. 남의 입속. 그거보다는 평생 말씀 들여다보는 게 훨씬 낫지 않아? 근데 문제는 우리 애들이 아멘을 안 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 목회가 이게 만만치 않아요. 사람마다요, 주장이 다 달라요. 요구가 다 달라요. 생각이 다 달라요. 경험이 다 달라요. 이거 대체 뭔 수로 다 맞춰줘요? 그리고요, 딱딱딱딱 움직여지는 것만도 아니고 또 이게 서운해하는 사람들도 많고, 여러분 그 서운해하는 걸 뭔 수로 다 맞춰줘요? 이 방법이었어요, 방법이요. 아, 이 골치가 아파요. 중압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중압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요즘에 아내 보고 가끔 하는 말이 있는데, 제가 시간 일주일이 쑥 지나가요. 한 달이 쑥 지나가요. 육 개월이 쑥 지나가요. 어휴, 벌써 연말이네. 막 이래, 이래 지내요. 근데요, 안식년 공포하고 나서 왜 이렇게 날이 안 가요? 너무너무 기다려주는데요. 여보, 시간이 안 가. 시간이 멈춰서 왜 이렇게 안 가? 왜 이렇게 안 가? 이, 이, 이 중압감. 여러분 봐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라도요, 이 머릿속이, 마음속이 아무런 신경 안 쓰고 지나가는 날이 없어요. 이 사람 괜찮으면 저 사람, 저 사람 괜찮으면 이 사람. 이게 이게요, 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식년 가면은 내가 이제 요 생각도, 이 마음, 이 신경 쓰는 것도 일단 좀 접자, 다 맡겨버리자, 진짜 말 그대로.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안 가요. 아직도 아직도 이 주가 더 남아 있어요. 자, 고난을 당하는데 기쁘게 당해요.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로 이 고난을 당하는 거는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리라. 인정받는 거예요. 어, 주님을 위해서 고난받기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구나. 여러분, 자녀를 키우는데요, 이 걷지도 못하는 애기한테 어렵고 무거운 짐 안 지워요. 자기 몸도 못 돌리는데, 자기 목도 못 가누는데, 젖꼭지도 물려줘야지 혼자서 잡고 있을 힘도 없는 애한테 무슨 짐을 얹어줍니까? 어느 정도 커서 힘이 있어야 거기다 뭔가 짐을 줘도 그거 짊어지고 끙끙대고라도 가죠. 여러분, 여러분, 어, 때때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안겨주실 때 그 여러분이 일꾼감이라고 인정하시는 증거 중에 하나라는 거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과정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여러분, 세상에 마음 뺏기고요, 세상 사람들하고 막 재밌게 어울리고요, 세속적인 것만 쫓아가고 살아봐요. 고난 안 당합니다. 신앙적으로 갈등 압박 안 당합니다. 근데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봐요. 그러면 원수 마귀가 비상 걸어가지고요, 요거 어떻게든 중단하게 만들려고, 멈추게 만들고 주저앉게 만들려고요, 고난을 가져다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런 문제도 어려움도 안 생기는 걸 기뻐하면 안 돼요. 그 위기가 생긴 거예요. 문제가 생긴 거예요. 다시 인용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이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흐름 따라서 같이 떠내려가면은 고난 없어요. 근데 거슬러 올라가면은 고난 나갑니다. 다 엎드려 절할 때 같이 엎드려 절을 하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다 엎드려 절할 때 엎드려 절하지 않으니까 풀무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을 당한다라고 하는 거, 이거는요, 세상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왜 또 기뻐하느냐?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살면서 생기는 고난에는 상급이 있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축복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꾼인데, 일꾼이 어떤 모습이냐? 주를 위해서 고난을 당한다. 괴로움을 겪는다. 근데 그 괴로움 중에도 기뻐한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게 자기 볼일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요. 이십오 절 읽을게요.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리라. 어, 요 구절을 잘못 해석하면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이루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이건 뭐로 해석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정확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 이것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나는 그런 일꾼이다. 이렇게 본문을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사실 저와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죠.
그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 이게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인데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책을 주셨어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고 맡기신 게 있어요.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느니라. 여러분, 저에게 여러분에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을 전하라고 일꾼 삼아주신 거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없이 반복하죠. 교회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구조선입니다. 교회를 수십 년 다녀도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어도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이 일에 집중하지 않는 사람은요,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하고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일 분 일 초라도 잊지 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이유예요. 이게 우리가 세상에 남아있는 목적이란 말이에요. 이거 망각하면 안 돼요. 자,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하는 건데 이 말씀이 누구냐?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비밀이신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다음번에 이어져 나가요. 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읽을게요. 시작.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비밀이에요. 이 비밀이 나타나셨어요. 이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고 계셔요. 자, 앞부분에 말씀을 이룬다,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주어졌다 해놓고는 비밀 얘기하면서 이 비밀이 예수님이다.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바울 사도는 말씀을 전하는 게 사명이란 말이에요. 다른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사명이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비밀이에요. 감춰져 있어요. 알 길이 없어요. 이 비밀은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 비밀이, 이게 비밀인데 이거야. 알려줄 때 비밀을 알잖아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비밀이에요. 감춰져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알아요. 계시가 되었어요. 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비밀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그들에게도 비밀이 아니고 계시의 말씀이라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거 우리는 알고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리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전해요. 예수님을 전해요. 그러면 이제 구원받게 되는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진짜 목적은 뭐냐? 구원받는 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이십팔 절 보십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심이니. 자, 전파한다. 그를, 예수님을, 말씀을 전파한다. 그 다음에 각 사람을 가르친다. 뭘 가르치겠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뭘 가르치겠어요? 말씀을. 이렇게 각 사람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는데 목적이 뭐냐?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가요. 이거는 골이 아닙니다. 출발이에요. 갓난아이가 태어났어요. 이 태어난 아기는 골에 도착한 게 아니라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어디로? 완전한 자로 세워지는 걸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여러분, 무럭무럭 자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온전하게 하여, 이거 완전하게 한다, 온전하게 한다 같은 개념이에요. 자라게 한다 같은 개념이에요. 주께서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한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여기 보면은 불신자를 온전하게 하여라고 안 돼 있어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이 성도라는 얘기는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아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목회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어, 구원받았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간다. 됐어. 이걸로 충분해. 가 아니라 이들을 온전하게 만들어주고 자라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날마다 왜 읽으라고 그래요? 날마다 왜 들으라고 그래요? 왜 공부하라고 그러고 암송하라고 그러고 묵상하라고 그래요? 이 말씀이 들어가야 온전해지거든요. 성장하거든요. 여러분, 날마다 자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속상하세요. 왜 교회 안에 맨날 젖꼭지 물려달라는 애기들만 많아요. 이제는 본인이 자라서 동생 보살펴야죠. 이제는 장성해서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출산을 해야죠. 이제는 내가 성장해서 봉사의 일을 하고, 이제는 내가 성장해서 전도해서 영적인 자식을 낳고 낳은 자식을 또 양육해서 장성하게 만들고 여기에 전력을 다해야 되는데, 아유, 우리 목사님 왜 나는 안 챙겨주고 맨날 딴 사람만 신경 써주지? 아니, 십 년 예수 믿었는데 이십 년 예수 믿었는데 직분 받았는데 아직까지도 자기 챙겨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고.
그렇게 하면은 핍박받아 흩어진 이 성도들은요, 완전히 무너져 버리게, 완전히 시험 들어가지고 허걱대게요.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아있고 사도들 외에는 다 흩어졌잖아요. 그들이 뭐예요? 전도하죠. 교회를 세우죠. 여러분, 성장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자라야 돼요. 자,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전력을 다한다. 이게 바울의 고백 이십구 절입니다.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나 일꾼이야, 일꾼. 그래서 기꺼이 너희를 위해서 괴로움 당하는 거 기뻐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세워. 그리고 나는 너희들에게 말씀을 전할 거야. 이 말씀을 전하는 과정을 통해 너희를 성장하게 할 거야. 그리고 이거는 대충 할 일이 아니야. 나는 여기 힘을 다해 전력을 다하고 있어. 이 얘기를 끄집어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를요, 바울 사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바울에게 양육받은 사람들이 그 일을 또 해나가야 돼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죠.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 충성한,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이 제자 훈련할 때 아주 사용되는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여러분, 전력 다해서 말씀으로 여러분들 세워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자라나시고 일꾼들 되시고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들 말씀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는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일꾼 오케이, 그죠? 구경꾼, 방관자, 아웃, 이렇게 제목을 정한 겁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백구십일 장 우리 박수하며 찬양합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clears throat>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미라. 성령이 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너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이 계시네. 아멘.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그래서 음, 음, 음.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어, 이제 박정희 집사님이 카톡 보내셔서 제가 어, 단톡방마다 올렸어요. 목사님 친정어머니 이절자 팔십오 세께서 내일 오늘 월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대장암 수술을 합니다. 하십니다. 오늘 일곱 시 반, 한 시간 후에 하십니다. 어, 대장 삼분의 일 정도 잘라낸다고 합니다. 수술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어 예수님 잘 믿고 천국 소망 가지고 영원 구원의 믿음으로 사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요거 기도할 거고요. 그다음에 덤으로 제 기도도 한번 해주세요. 이 기침이 멎지질 않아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설교할 때는 안 나요. 이제 설교 이제 안 할 때 어제도 이제 밤새 못 잤어요. 시계 보니까 세 시, 네 시, 또 다섯 시 금방 됐더라고요. 누우면 이게 기침이 쏟아지는 데다가 쌕쌕 소리 나고 이제 숨이 잘 안 쉬어지니까 잠자는 게 조금 어려워요 요즘에. 어, 저를 위해서도 잠깐 기도를 해주시고 또 각자가 가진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두 손 드시고 합심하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coughs> 박정희 집사님 친정 어머니 일곱 시 반 잠시 후에 수술합니다. 대장암 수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후유증 없게 하시고 예수 믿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부흥회를 통해서 큰 은혜 받게 하시고 이제 또다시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롭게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새해를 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주께서 예수의 피로 주여 도와주시고 예수의 피로 구성하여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왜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왜 졸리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옵소서.
다 이기고 나온 귀한 성도들 갑자기 여겨주시고 또 유튜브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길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환부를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새송이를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박정희 집사님 어머니 대장암 수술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자유 로리미를 너에게 마리미를 로이시 로리미를 나마라나
삼분의 일을 잘라내야 되는 큰 수술입니다. 일곱 시 반에 하나님 의사의 손을 만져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병원 모든 기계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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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너에게 마에게 마리미를 로이시 마에게 마리미를 너에게 마리미를 너에게 로리미를 너에게 마에게 마리미를 로이시 마에게 나마라 마리미를 하나님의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에비마이라리 코이를 스위스 보리비 마이라리알라 에비마이를 케비 보이를 스위스 보리비 마이라리 카라마이라리알라 아바비아 마라이라리아 로이를 코이를 스위스 보리비 마이리 카이를 스위스 보리비 마이라리알라 아라바 카이를 케비 보이를 스위스 보리비 마이라리아 사이라리아스카.
하나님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를 일게 하여 주옵소서. 이르모카 모리미를 로이니미를 나시 마이게나 주여 모리미를 너에게 마리미를 라마리미를 로이니미를 로이미를 마이게 마리미를 로이니미를 주여 모리미를 로이니미를 로이게 마이게 마리미를 로이니미를 로이시 마이게나 마이게나 마리미를
하나님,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천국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박정희 집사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하나님 새롭게 거룩하게 주옵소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능력 나타내 주옵소서. 기적 나타내 주옵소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레비마이라리 케비보이솔 리비마이라리알라 아바비아마카이라리 케비보이솔 마이라리알라 에비마이라리 케비보이솔 리비마이라리알라 이라리아 로바비아마카이라리 케비보이솔 리비마이라리알라 에비마이라리 케비보이솔 리비마이라리 카라미라리 스무이라리알라스카.
하나님이 하셔야 하나님 하셔야 하나님 하셔야 주의 거룩하게 주여 하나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지키시옵소서.
에비마이라리 코유스무리 비마이라리 케비보이스무리 비마이라리 알라이 카이사이 사이라리 아스카 로 코이라리 케비보이스무리 알라이 카이사이 스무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지키시옵소서. 끝까지 새롭게 거룩하게 주여 정결하게 역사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는 것.